점수 잡는 Hackers.
자, 그러면 이제 준비는 다 끝났고 글로 옮길 건데 생각보다 글이 쉬워요. 여러분이 이 정도면 따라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고 썼고 어, 외워놓으면 나중에 유용하겠지? 라고 좀 심혈을 기울여 쓴 거니까 그거 그대로 이해하시면서 ring road가 그 이렇게 둘러싸고 있고 city hospital을 street road의 대표적인 어, 예로 hospital road가 있고 사이드에 버스 정류장 있으며 주차장 있었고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가야 돼요. 당연히 길진 않죠. 각각을 한 세네 다섯 문장 정도로 끝낼 건데 어, 차트 소개 먼저 이제 할 거니까 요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걸 보여줍니다. 되는 거죠. 여기도 기억나죠? 표시할까요? 일단은 어, 전반적으로 뭐 순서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일단 여기서 뭐 bus station이 생겼다는 게 좀 변화 사항이고 그리고 어, 그 주차장이 둘로 나눴다는 거, 그리고 roundabout 생겼고 거기까지가 여기서 특징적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칭적으로 우리가 뭐라 그랬죠? 교통 인프라가 굉장히 바뀌었습니다. 로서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얘기가 나올 거예요. 네, 바로 서론으로 갈게요. 외우는 게 더 많게 해놨어요. 오히려 제 입장에선 더 많이 써주고자 했기 때문에 제가 어, 소개하는 여기 색깔이 들어간 글씨를 토대로 여러분이 여러분 걸 또 만들어 보세요. 저는 the two maps shown in this diagram depict, depict가 동사죠. Depict the changes in the city hospital's road access between two thousand seven and twenty ten 해서 충분히 여러분이 뭐뭐에 있어서의 변화, 그리고 약간의 글자 수를 늘리기 위한 요령, 그리고 어, 어울리는 동사, 요 정도만 외워놓으면 누구나 어, 이 정도는 쓸 수 있죠. 그리고 in addition to this, 이 앞문장 전체에 덧붙이면 the map also includes important information about something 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혹시 지도나 도면이 뭔가를 더 말하고 있다면 그거 쓰면 좋을 것 같아요. The map also includes information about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요게 되게 혁신적으로 바뀌었죠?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기억나죠? 요 순서 그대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말하고 그 다음에 주차장 말하고 이렇게 갈 거예요. Body one. In two thousand seven, Ring Road, 이 도로가 surrounded, 둘러싸고 있습니다. The city hospital, 이, 이 병원을. And there was a straight road called Hospital Road. 이거 나왔죠? 그리고 that had bus stops on each side. 각 면에 bus stop이 있는 Hospital Road가 있어. 여기까지 이렇게 세트로 나왔잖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거창하게 안 쓰고 있어요. 그리고 on the right side of the hospital road, 그 오른쪽이었죠. 오른쪽에 there was a, a car park for the hospital staff as well as public citizens. 그렇죠? 요 둘을 위한 표시를 해놓으세요. 여러분들 모범 답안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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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있는 요소 그대로 썼고 at the southern end of the car park, 어, 남쪽 끝부분에 there was another road called City Road. 그래서 모든 도로 이름과 모든 어, 시설이 나옵니다. That carried traffic from east to west. 바뀌어도 상관없죠, 사실. 방향이 나와 있지 않았으니까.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음, 쉽게 모범 답안을 쓰되 조금 그래도 문장력은 있어 보여야 하기 때문에 이런 관계절의 등장이 조금 잦은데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게 좀 어려우면 접속사 and나 어, 뭐 but 이런 걸 이용해서 약간 그 다음 문장으로 이어가도 되죠. 근데 여기까지 특별하게 여러분이 뭐 깜짝 놀랄 만큼 어렵다기보다는 지금 충분히 다 이해한 내용을 글로 옮긴 거죠. 놓친 내용 없고 어, 나중에 강의 막바지에서 이런 거 좀 강조할게요. On the right side of 어떤 기준 건물이나 기준점, 이건 at the southern end of 어떤 그 위치. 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시작을 잘 해놨으면 이제 어떻게 바뀌었는지 써야 돼요. 그래서 없었던 거를 위주로 이제 막 쓸 건데 아까 봤던 그대로 이제 bus stop 다 없어지고 bus station이 생겼고 어, 주차장 둘로 나뉘어졌으며 roundabouts라는 어, 좀 없었던 길의 구조가 생겼다는 거. In twenty ten 이렇게 시작합니다. Many notable changes appeared in the diagram. 글자 수 채우기 용인데 있으면 좋죠. 첫째로 first, the car park was separated into two different locations. 여기다 표시해 놓으세요. Be separated into 뭐 두 가지. 주차장이 두 개의 위치로 분리되었어요. The original car park became a place for hospital staff only. 써 있는 그대로죠. 직원들을 위한 게 됐고 and the second car park, which was placed on the right side of the hospital, was created for public cars only. 이렇게 그림에 나와 있는 어, 변화 사항을 여러분이 그대로 언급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차장 하나라는 변화 요소를 가지고 이렇게 썼고 기존의 것들은 굳이 또 쓰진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여러분이 보면은 간단한데 막상 하려고 하면 좀 생소하니까 요거 자체를 저는 따라 쓰는 걸 더 추천할게요. 짧으니까 어, 만만하게 생각하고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 이번에는 roundabouts 얘기와 그 다음에 bus station 얘기들을 해야 돼요. 이어갑니다. Secondly, there were also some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changes, such as the elimination of bus stops. 외워야 돼요. Elimination of something. 또 the construction of something 그리고 and the creation of something.
세트로 외워서 쓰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학습 자료를 만드는 사람이라서 음, 막 글쓰기 대회 나간 것처럼 뭔가 대단한 글을 만들기보다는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고 어느 시험에나 비슷한 어, 문제가 나왔을 때 쓸 수 있게끔 하는 거라서 어, 여러분이 여기서 더 빼간다면 there were also some 어떤 changes 뭐 이제 such as 하면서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하는 거죠. 빠르고 안 틀리게 쓸 수 있도록 좀 여러분이 준비해가고 이제 이걸 외워가야죠. 그래서 뭐가 있었죠? Elimination of bus stops 있었고 construction of two roundabouts on hospital road. 어디 도로에 할 때 in 아니고 on이죠. And the creation of a bus station. 이것도 생겼어요. 이렇게 끝이에요. 더 이상 가기에 우리는 시간이 없어요. 이십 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약 백오십 단어로 쓰는 거니까 어, 한 열 문장 정도 남짓이고 말이 이십 분이지 십 분, 십오 분 동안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남았죠? 이렇게 이렇게 끝났고 어떻게 이제 어, 상황이 우리가 요약한 게 뭔지를 정리하면서 끝낼 거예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특징이 있었던 거냐면 종합해 보면 뭐가 그렇게 명백해요? There were several changes that had a noticeable effect on the design of 어떤 지역 during this time period. 그래서 이것도 전체 경향을 쓰는 척을 조금 더 어, 채점하는 사람한테 인정받고자 그게 더 강했고 정말 많이 디테일하게 잘 쓰는 것보다는 한 팔 점급으로 어, 모범 답안을 뽑아내는데 집중한 오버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목표 점수가 칠 점 또는 육 점 오, 육 정도라면 충분히 제가 주는 글을 가지고 조금 조립하고 조금 틀리고 좀 부족해도 충분히 칠 점, 칠 점 오 점대까지 받아내는 데 있어서는 부족한 게 없어요.